학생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이 불법이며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아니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갑작스럽게 계엄령을 선포할 수 없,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반국가 세력들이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무너뜨려 더는 헌법적 원칙을 지키며 국정 운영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암이 무서운 질병인 이유를 아십니까? 그 이유는 말기가 되기 전까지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통증을 느껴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암세포가 온몸을 뒤덮어 생명까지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상황이 바로, 이러, 이러, 바로 이와 같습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령은 암세포와 같이 대한민국을 뒤덮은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을 선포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저희 청소년들은 지금까지 자유와 번영, 풍요를 아무런 대가 없이 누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직접 감사와 용기로 대가를 지불해야 할 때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오늘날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은 그야말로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부터 대한민국이 건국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까지 한반도에서는 공산주의 체제의 나라를 세울 것인가, 자유민주주의의 체제의, 나, 나, 체제의 나라를 세울 것인가를 두고 극심한 갈등이 있었습니다. 해방 직후 대구 폭동, 건국 지, 직전 대, 제구, 제주 사삼 사건, 건국 직후 여순 반란 사건 등은 이 모두 이 싸움의 일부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건국에 성공했고 이후에도 자유를 지키기 위한 힘겨운 싸움을 계속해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북한의 남침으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 전쟁은 대한민국이 공산화될 것인가 자유를 지킬 것인가를 두고 벌어진 체제 전쟁이었습니다. 이 싸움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끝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자유와 풍요 속에서 이 전쟁, 이 전쟁의 존재를 점점 잊어갔습니다. 그 사이 악한 공산 세력들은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법, 교육 등 사회 전반에 강력한 기반을 구축하여 점점 더 깊숙이 침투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이제 대한민국의 선거를 조작하고 공산사회로 가는 악법을 제정하며 사회, 사법부의 공정성과 정의마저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헌법재판소까지 장악하여 대통령을 탄핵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엄중한 국가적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내란이라거나 잘못된 판, 판단이라고 생각하시는 국민 여러분, 제발 깨어나 주십시오.
우리가 누려온 자유는 가만히 있다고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을 마음껏 욕하고 비난할 수 있었던 자유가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북한을 보십시오. 북한에서 김정은 정권을 비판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온 가족이 정치범 수용소에 갇혀 짐승보다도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 대한민국에서도 민주당은 미출, 민주팔출소라는 것을 만들어 자신들이 비판하는 유튜버, 댓글, 카톡까지 검열하겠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본 한 탈북민 작가는 이것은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와 다를 바 없다며 경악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깨어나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은 절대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백오십여 년 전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하셨고 대한민국을 공산 세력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전 세계 자유진영의 청년들이 기-, 목숨을 기꺼이 내놓았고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의 어르신 세대는 우리 세대를 위해 성실히 땀 흘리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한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유수호를 위해 사-, 싸움을 외면했던 팔십 년 동안 저 북녘의 동포들은 김일성 삼 대 독재 체제 아래에서 끝없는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자유를 지켜내야만 아직 자유가 없는 저 북녘 땅에도 자유가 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대한민국의 악성 종양, 양의 탈을 쓴 공산 사회주의 세력을 깨끗이 도려내야 할 날입니다. 깨어나십시오. 함께 싸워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